무명상사 볼로 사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펜타곤 고멤버 그대로 해서 이남성 선수, 선수만 들어왔네요.
네.
네. 지금 김기, 김성문 선수가 사 쿼터에 좀 쉬어줬으면 좋겠는데, 네.
네. 그쵸.
볼이 투입이 됐고,
어, 이번에도 일 대일. 잘 뺐고요. 정결. 어, 수비 굉장히 좋습니다. 펜타곤. 김성현 쓰리. 어, 사 쿼터 들어서 네, 터집니다.
아, 이제 터졌네요.
어, 이남성 선수 리딩 보고 있습니다. 어, 잘 뺐습니다. 쓰리.
오버타임 서브. 지금 막 나왔어요.
김성문. 정결과 이 대이. 롤 받고요. 어, 펜타곤 수비 좋습니다. 바로 더블팀. 김성현 쓰리.
아이고, 아이고, 또 했어요?
어, 좋습니다.
아, 네.
어, 유파울인가요?
김명훈 선수 한 건 했습니다. 유파울 나왔어요?
아, 홀딩 파울이네. 네, 잘못 봤습니다.
유파울이네.
어?
그럼 이 점이 인정이 되고,
유파울, 유파울이 나왔습니다. <laughs>
인정되고, two shot, two shot 주고, 공격권. 아, 육 점까지 가능한 플레이였는데 구 점, 칠 점까지.
그러네요. 육 점이 가능한 플레이였네요.
네. 아, 원샷의 공격권이네.
아.
어. 김신포.
어, 잘 줬습니다.
날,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남은 시간이 오 분 삼십 초가, 삼십 초가량 남았기 때문에 십 점 차는 네, 아직 게임 끝났다고 볼 수 없고요.
그러네요. 십, 십 점. 요번 나 찬스였는데.
네. 이번에 만약에 공격 성공시켰으면
네. 자유투도 넣고 공격 성공시켰으면 이제 뭐 저기 펜타곤 주전들도 나왔겠죠?
그쵸, 역전의 발판이 될 수 있었는데 그쵸?
네.
이남성 스크린 받고 어, 리바운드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무명.
김명훈 선수. 자, 과연 삼 점 하나 지키, 지켜낼 수 있을까?
어, 잘 뺐습니다.
삼 점.
정직.
이거, 아이고.
아유.
어, 뺏었어요.
어, 좋습니다. 김성현. 다시 뺐고요. 베이스. 잘 뺐습니다.
올리겠죠? 김성민이 하나.
일 대일. 아유.
아유, 김명훈이 오늘 리바운드 세 개 했어요.
네.
사 쿼터에서만.
무명상사 리바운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사 쿼터에서만 김명훈이 리바운드 세 개 했습니다.
네.
아이고, 칭찬할 때마다 해야 되네.
이럴 때 <laughs>
저 친구 옛날에 덩크 막 하고 막. 이 점 추가 삼십오, 삼십오. 사 쿼터.
왜 미리 꺼?
끝났잖아. 광고 이거 한 종류예요?
세 종류가 있어. 아까 처음
펜타곤
자, 사 쿼터 사 분 십 초 남았습니다.
스타팅 다 나왔고요.
혜선아! 좀 봐.
위에 유리에 손 대시면 안 돼요.
저 기집애 개지랄했다가 저기 가서 씨발 목소리 그냥 싸.
정결이 top에서 드리블 치고 있습니다.
펜타곤 수비가, 수비가 좋죠?
김성문. 네.
뭐, 물론 상대적이긴 하겠지만,
어, 해지 좋았는데 이건 잘했. 어, 방금 무명이 해지 잘 풀었는데 공격 성공 못 시켰고요. 안철진.
그렇죠. 안철은, 안철진, 예.
네. 도망가고 있습니다. 펜타곤.
안철진 몸이 가볍게 올라가네요.
김성문.
피딩 해줘야 하는데. 그렇죠. 열려, 열렸죠.
아, 잘 뺐습니다. 김성현 쓰리.
다 떼, 다 떼. 아이고, 지네.
유희선 삼 대 이 outnumber거든요. 사 대 이 outnumber.
이남동, 이남동이 삼 점? 엠브이피 노린다?
쓰리.
백 샷.
<laughs> 백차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laughs>
안 닫고.
유희선 쓰리.
유희선 오늘 삼 점 하나도 못 넣었죠.
네, 하나도 안 들어갔습니다.
이제 넣을 때 됐겠다, 그래.
안철진 파울로 끊었습니다.
백코트. 백코트 이십사 초 다시 리셋하고. 응? 프론트에.
어, 픽. 어, 유희선 또 던집니다. 아,
들어갈 때가 됐어요, 이제.
네.
네.
클린으로 안 들어가니까 이제 뱅크 샷을 노려가지고 네, 본 것 같습니다.
이번엔 뱅크 본 거 같죠? 예. 예. 아까 어떤 선수였지?
<laughs> 본인만 알고 있는 그 슈팅.
예.
아, 좋습니다. 스크린 받고 연결 리바운드. 칼질 잘했는데 파울 불렸습니다.
어? 방금 삼 점 아니었나? 이 점이었나 보다요. 유희선 쏜 게 이 점인가 봐요.
음, 음, 우리가 삼 점이길 바랐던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김성문
어우, 파울. 아프겠다.
정결 파울 굉장히 많이 당해가지고 몸이 아마 굉장히 힘들 거예요.
유희선이 담궜어요, 지금. 지들은 내가 부딪혀 보자.
네. 계속 몸을 부딪히면 이제 피로도도 누적되는데 좀 아픈 파울을 당해가지고 네.
예, 아프겠네요. 어?
약간 해봐.
<laughs>
내 목소리 되게 작게 나오네.
아저씨 목소리 작아. 근데 됐어.
원래 점잖은 사람이라. <laughs>
이거 보면 얘는 저건데 이거를 보면 이게, 이게 클 거야?
예.
아니잖아.
아, 그렇게 나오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거 별로 안 커. 이거를 보면
봐봐요.
그러니까 이거
아유, 김성문 쉬운 하셨어요.
음.
크게 말해야지.
안철진 잘 줬습니다.
패스. 강진.
타임 불렀네요.
네, 펜타곤의 타임아웃.
예.
얘기해줘, 얼마. 얼마인지 얘기해줘. 점수 얘기해달라고.
삼십구 대 이십삼으로 펜타곤이 십육 점 앞선 가운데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일 분 사십 초입니다.
거기 나가세요. 거기.
아이고, 허리 아파. 광고했어야 돼.
이게 여기서 보면 아까 되게 큰데 실제 화면으로 보면 작아.
아, 몰랐어요.
아까 그 저 뭔지도 모르는 새끼가 개지랄이야 진짜. 내가 실제로 다 확인해보고 있지. 계속 얘기해.
얘, 얘만 그랬어, 계속. 무명 영웅.
얘, 얘네 팀인 것 같아.
그냥 천안 팀인 것 같아.
아, 한 번, 한 번 더 얘기했네요.
아, 됐다, 우리.
자, 사 쿼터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펜타곤 아직도 주전 빼지 않고 있고요.
예. 혹시 뭐 골득실을 보는 걸까요?
아, 최대한 격차를 벌리려는 그런 마인드 같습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겠죠.
네. 무명은 지금 팀 파울이 이제 한 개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무명상사 삼 번 파울 세 개입니다.
두 개가 올라왔네. 어, 잘 뺐습니다.
사야죠. 유승보. 아, 삼 점.
아우, 삼 점을 넣고 저희 쪽으로 한번 응시해줬습니다.
모르겠어. 처음에 이남성이었는데. 그리고 나갔으니까 이제 지금 사 쿼터 들어왔죠.
이렇게 보면 전혀 안 커 보이죠. 안 커 보이는데? 거기 나가세요. 나 나가세요.
안 커 보여, 안 커 보여. 이렇게 두껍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이남성 좋습니다.
이남성 스틸했어요.
네.
에프티 쳤어요. 아이, 평가.
백코트를 아예 할 생각이 없는 공격이에요.
유희선 가볍게 이득점 올려놨습니다.
가뜩이나 인사이드가 느리고 짧은데 백코트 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펜타곤은 골득실 보는 것 같아요.
네.
예, 끝까지 점수를 넣으면서, 예.
지금 더블 스코어 났고요. 네. 벌릴 수 있을 때 최대한 벌려.